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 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삼십사 절 그 아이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목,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세계와 민족과 교회의 비전과 교회 성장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나라의 국정을 잘 치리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옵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나라의 국정을 잘 치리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옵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다음은 기후 문제와 성시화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후 문제와 날씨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성시화가 진행하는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게 하옵소서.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신앙생활 잘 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후 문제와 날씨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성시화가 진행하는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게 하옵소서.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신앙생활 잘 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새벽부터 깨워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함께 중보하며 기도했사오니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나라가 여러 분야에서 어지럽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붙들어 주셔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화되게 하시고 또한 이정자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셔서 나라를 잘 치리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들 성령 충만하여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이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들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복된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그런 어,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성시화에서 추진하는 모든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성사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어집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들 지켜주시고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가정 한 가정 기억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환우들 있사오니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우리 환우들 하루빨리 완쾌되어져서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건 없는 성숙한 사랑을 실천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의 자루에서 이제 은잔이 발견되자, 발견되자 유다가 이제 형제들을 대표해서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베냐민을 애굽에서 내려온 경, 데려온 경위를 이제 요셉에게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베냐민을 석방해 주기를 그렇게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유다가 요셉에게 어떻게 호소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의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아멘. 네, 유다는 이제 베냐민을 아, 구하기 위해서 아, 이제 어, 베냐민을 애굽까지 데려온 경위를 이제 요셉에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을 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다른 형제들은 죄가 없기 때문에 아, 고향으로 이제 다시 내려갈 수가 있었지만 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기 때문에 아, 베냐민은 처형을 당하거나 한평생 요셉의 종이 아, 되어야 합니다. 유다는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베냐민을 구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아, 요셉에게 나아가서 베냐민을 구원해 주기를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과거에 요셉을 미디안 상인에게 팔자라고 이제 제안했던 사람입니다. 유다가 예전과 같이 지금의 상황들을 대처했다라면 이 베냐민 또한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유다는 베냐민을 살리기 위해서 이 베냐민의 중보자가 되어서 이 간절한 마음으로 요셉에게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가 자신을 희생하여서 베냐민의 중보자가 된 것 같이 우리들도 이제 중보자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여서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들이 죄악 가운데서 멸망을 받든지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실 줄도 모릅니다. 유다가 자신을 희생하여서 베냐민을 위하여 중보자가 되었을 때 베냐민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유다와 같이 중보자적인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전할 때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도 유다처럼 이렇게 중보자적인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제 하시겠지만 이번 추석에는 많은 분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해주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기회가 아니면 더 이상 살아가는 가족들에게 또한 여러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다라는 그런 중보자의 마음을 갖고 유다처럼 그렇게 중보자의 마음을 갖고 복음을 전해주시는 추석 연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 베냐민을 구하기 위한 유다의 간절한 탄원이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유다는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을 경우 야곱이 겪을 그런 괴로움을 호소하면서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는다면 아버지가 죽게 될 것을 그렇게 계속해서 요셉에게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십칠 절에서 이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삼십일 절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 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아멘. 네, 유다는 야곱의 가족사를 설명하면서 아, 베냐민을 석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아, 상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유다는 라헬을 통하여서 낳은 아들인 이제 요셉과 베냐민, 베냐민임을 설명하면서 아, 첫째 아들 요셉의 죽음은 아버지 야곱에게 아, 큰 상처와 아픔을 아픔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베냐민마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이라면 야곱은 또다시 자식의 일을 잃은 고통으로 죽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베냐민을 아버지에게로 반드시 데리고 돌아가야 한다라고 이렇게 요셉에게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다른 형제들보다 야곱과 베냐민을 편애했습니다. 요셉과 베냐민을 편애하는 모습을 보면서 유다도 야곱에 대한 상처와 서운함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이 베냐민마저 잃게 되는 것이라면 아버지 야곱에게 큰 상심이 될 것이라는 야곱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베냐민을 대신하여서 자신이 이제 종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요셉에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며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삼십사 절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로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네, 유다는 베냐민을 다시 집으로 데려가지 못하는 것이라면 자신이 평생 이 죄인으로 살겠다는 맹세를 하였음을 요셉에게 실토하면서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하여서 종이 될 테니 형제들과 함께 베냐민을 이렇게 고향으로 내려 보내달라고 이렇게 요셉에게 계속해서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요셉을 설득하는 장면을 보면 유다가 야곱을 생각하는 마음이 진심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대신하여서 이 베냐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도 진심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아버지의 편애로 그 마음의 상처와 서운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아버지와 베냐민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가 어떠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유다는 자신의 며느리와 동침하여서 자식을 낳은 사람입니다. 그런 유다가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되었습니까? 이제는 자신을 희생하여서 상대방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아픔을 헤아릴 줄 아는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이렇게 애굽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겪으면서 자식을 잃은 아버지의 아픔을 헤아릴 수가 있었고, 지난날 요셉을 노예로 판 죄가 자신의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고통을 가져다 주었는지 깨닫게 되어지면서 이제는 형제들을 위하여 희생하고 이 가족의 아픔을 헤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겪었던 일들이 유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형제들을 위하여 이렇게 희생하고 가족의 아픔을 헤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유다가 변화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들을 재료로 이렇게 삼아서 우리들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을 만날 때 그런 상황들이 다 나쁘다라고 우리가 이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들을 변화시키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가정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들을 우리가 그 상황들을 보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이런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냐민을 대신하여 종이 되겠다는 유다의 모습은 우리의 죄인들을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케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이 사람들과 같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이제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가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은 우리, 우리가 어떤 조건이나 자격을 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사랑으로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보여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위인이었을 때 아, 아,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전히 죄인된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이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아무 조건 없는 사랑으로 대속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사랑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유다가 되고 작은 예수가 되어서 그렇게 희생하고 섬길 때 우리의 희생과 섬김을 통하여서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고 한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유다가 베냐민을 위해서 중보자가 되고 베냐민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 유다가 되고 작은 예수가 되어서 그렇게 희생하고 섬길 때 한 영혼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우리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조건 없이 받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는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추석 연휴가 이제 되었는데 하나님께 받은 그 조건 없는 사랑을 이제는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또한 사랑하는 지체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시는 그런 추석 명절을 보내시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그런 추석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학중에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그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처럼 이제는 우리가 작은 유다가 되어지고 작은 예수가 되어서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유다가 자신을 희생하여서 베냐민의 중보자가 되어지고 베냐민을 위해서 희생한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그런 유다처럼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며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어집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조건 없는 그 사랑을 하나님께 받았사오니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추석 명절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겠습니다.